Body에는 div 박스 하나 있고요. 크기 이백에 백, 배경색은 gold, text align center 가운데 정렬, line height 백 가운데 정렬, 글자 색깔 빨간색. 자, box shadow를 볼게요. 오 픽셀, 오 픽셀, 팔 픽셀, 십 픽셀. 지금 각각 어떻게 잡았어? 가로 방향, 세로 방향, blur 값, spread 값, 그리고 그림자의 색상. 근데 그 뒤에 뭐가 있냐면 inset이라는 값이 들어가 있습니다. Inset. 자, inset은 뭐냐? 내부 그림자를 뜻해요. 기존에 사용하지 않게 되면은 영역의 바깥쪽에 그림자를 부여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inset을 쓰게 되면 마치 튀어나온 게 아니라 꾹 눌러서 안으로 밀어넣은 것처럼 그림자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요거는 그림자가 만들어질 때 inset은 반대 방향으로 만들어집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만들어져요. 즉 원래는 inset을 안 쓰게 되면 이쪽에 생성이 되죠. 이쪽에 이쪽에 생성이 된다는 얘기는 빛의 방향이 어디란 얘기야? 좌측 상단이란 얘기예요. 맞죠? 이 상황에서 얘가 꾹 눌린 것처럼 보인다면 우리가 입체적으로 봤을 때 당연히 빛은 자, 이 부분이 그림자가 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inset이라는 옵션을 사용해서 내부 그림자를 부여해 줄 수가 있어요. 자, 이때 저 inset은 지금 맨 뒤에 썼잖아요. 맨 앞에 써도 돼요. 미리 내부 그림자야 라고 설정을 하고 나서 가로, 세로, 그 다음에 blur, spread 값, 그림자 색상을 주어도 됩니다. 그래서 inset의 위치는 크게 관계가 없다. 자, 역시 text shadow에는 없어요. Text shadow에는 내부 그림자라는 개념 자체가 없어. 그래서 박스에만 존재한다라는 사실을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